안녕하세요, 강한분석입니다. 오늘은 NBA 5경기를 준비했어요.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첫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인디애나. 매치업 이름만 들어도 참 통수 많이 치는 팀들끼리 붙었는데 <clears throat> 일단은 인디애나 같은 경우 TJ 워렌 옛날부터 빠져 있었고 장기 부상 중이고 TJ 맥코넬 이 빠져 있습니다. 이런 상황이고, 마이애미 같은 경우 지금 기존에 이제 마키프 모리스나 뭐 코디 마틴, 뭐 지미 버틀러, 뱀 아데바요가 빠져 있었는데 추가로 이제 PJ 타커까지 아웃이 됐고요. 타일러 히로가 지금 GTD에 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게 근데 라인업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인디애나가 사실 역배받을 라인업은 아니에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인디애나 이제 팀 자체를 갈아엎기로 결정을 했고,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선수들 동기부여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떨지 모르다 보니까 뭐 역배를 일단은 받은 것 같은데, 이 경기는 근데 PJ 터커도 없고, 그래서 마이애미 정배 아무리 홈이라 해도 이거는 정배 찍기는 좀 너무 좀 쫄리는 배팅이고요. 그렇다고 인디애나 쪽을 가기도 약간 사실 어떻게 보면 동전 던지기, 뭐 멤버로만 따지면 인디애나가 더 좋아 보이는데 전체적으로는 <laughs> 상황적인 면까지 고려한다면 동전 던지기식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도 인디애나 보고요. 저 라인업에 마이애미는 차마 못 찍을 것 같고 208.5 기준 오버 봅니다. <clears throat> 뭐 마이애미 같은 경우 사실 뭐 득점이 터지게 된다면 특히나 홈 경기이기도 하고 덩컨 로빈슨이나 뭐 라우리가 또 잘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뭐 게이브 빈센트나 뭐 벤치쪽에 스트러스 이런 선수들이 야투감이 꽤 나쁘지 않거든요. 그런 상황인데다가 인디애나가 사실 이 경기를 좀 대충 뛴다면은 제 생각에는 수비를 대충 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. 사실 지금 마이애미가 아무리 수비가 좋은 팀이라 할지라도 지금 뭐 버틀러 빠져있고 아데바요 빠져있고 뭐 PJ 터커까지 빠져있는, 모리스까지 빠져있고, 심지어 이 라인업으로 인디애나의 공격을 쉽게 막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. 뭐 덩컨 로빈슨 수비 아예 안 되고 뭐 그런 상황을 봤을 때는 인디애나가 어느 정도 이제 대충 이제 슬렁슬렁 우리 어차피 리셋이다, 뭐 이적한다, 딴 데 간다 이렇게 뛰온다 하면은 공격을 대충 하기보다는 수비를 대충 해가지고 뭐 마이애미가 3점이 좀 많이 들어가거나 오히려 그런 쪽의 경기가 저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208.5 그렇게 높지 않은 기준점이기 때문에 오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둘 중에 하나 찍는다면 오버 쪽에 조금 더 나아 보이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요. 저 경기 승패 찍기는 너무 쫄립니다. 두 번째 경기 뉴욕 대 디트로이트인데, 일단 디트 같은 경우에 지난 경기 이제 마이애미를 잡아냈어요. 홈에서. 뭐 사딕 베이나 뭐 이런 <laughs> 선수들이 진짜 간만에 팀을 확실하게 이끌면서 좀 잡아냈었는데, 뭐 최근에 활약이 크게 나쁘지 않죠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상대는 일단은 뉴욕인데, 이 뉴욕도 지금 뭐 RJ 바렛이나 그라임스, 케빈 낙스나 뭐 토핀, 뭐 데릭 로즈 이런 선수들이 지금 GTD에 떠 있고, 벤치 쪽에 뭐 맥브라이드나 퀴클리까지 빠져 있어요. 그러니까 퀴클리 같은 경우 상당히 지금 아쉽고, 이 경기에는 사실 GTD를 안 보고서는 베팅을 못 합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주요 자원들이 뉴욕 같은 경우 너무 많이 이제 지금 GTD에 걸려 있어가지고 사실 베팅하기는 좀 빡세고, 어쨌든 디트가 프론트 코트진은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. 사실 지금 뉴욕이 뭐 랜들이 최근에 괜찮고 뭐 한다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초안으로는 요거는 디트로이트 프렌을 보도록 할게요. 그죠, 뭐 프렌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에 이제 켐바 워커가 돌아왔어요. 사실 확실한 포인트 가드의 부재가 분명히 있었거든요. 그나마 이제 좀 리딩을 봐주거나 할 선수가 켐바 워커밖에 없는데 뭐 반쪽짜리 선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로스터 제외했다가 결국에 이제 뭐 퀴클리도 빠지게 됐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끌어온 모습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디트로이트가 뉴욕은 제가 볼 때는 진짜 좀 총체적인 난국이에요. 이거 가뜩이나 지금 팀 사정도 힘든데 선수들이 다 있으면 그나마 좀 괜찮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많이 GTD에 떠있고 너무 많이 빠져있다. 디트로이트가 프렌 정도는 그래도 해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, 제레미 그랜트가 없지만 그래도 프렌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굳이 따진다면. 세 번째 경기 뉴올리언스 대 포틀랜드인데, 이 경기도 일단은 걸려있잖아요. 이 경기를 뭐 지금 와가지고 사실 초안으로 크게 뭐 베팅을 하기는 조금 빡세요. 사실 릴라드와 맥컬럼이 빠진 포틀랜드라면 이제 뉴올리언스가 더구나 포틀랜드가 원정이고, 만약에 릴라드가 아웃이 된다면은 사실 포틀랜드 쪽 베팅은 안 하는 게 맞아요. 패스를 하거나 뉴올리언스 쪽 찍는 게 맞는데, 일단 릴라드가 GTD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뭐 승패고 언오버고 뭐 릴라드의 출전 여부에 따라서 판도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그래도 GTD에 걸려있고, 일단 햄스트링 쪽이 안 좋거든요. 근데 햄스트링이 릴라드가 햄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빨리 낫는 부분도 아니고 저는 결장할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뉴올리언스 역배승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 번째 경기 댈러스 대 미네소타. 미네소타 같은 경우 최근에 괜찮죠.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댈러스 같은 경우 지금 돈치치 빠지고 나서 거의 뭐 계속 지고 있는데, 오늘 같은 경기는 그래도 제가 볼 땐 댈러스 좀 할만하다고 보여요. 일단은 미네소타 쪽을 먼저 보면은 수비 쪽에 이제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패트릭 베벌리가 빠져 있고요. 이제 그리고 타운스, 디안젤로 러셀, 그리고 앤서니 에드워즈, 앤트맨 이렇게 셋이 이제 빅3인데 앤서니 에드워즈가 빠져 있다는 점 분명히 불안 요소고, 추가로 이제 오콕이 최근에 괜찮거든요. 수비도 좋고 슛도 좋고 괜찮은 자원에다가 이제 반더블릿, 프린스 이런 자원까지 빠져 있는 상황에서 뭐 레지 블락 빠졌지만 사실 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 놈이고요. 3점도 요즘 안 들어가고 수비도 안 되고요. 막시 클레버 정도 빠진 게 사실 아쉽긴 해요. 뭐 돈치치가 진작에 빠져 있었고, 뭐 포르징기스 지금 GTD에 떠 있는데, 요 정도 라인업이면 사실 미네소타도 벤치가 지금 좀 많이 약화된 상태고 선수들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뭐 댈러스도 티마주가 다시 이제 선발로 올라온다면은 뭐 제일런 브라운슨도 여기 있는 마당에 벤치 똑같이 안 좋은데 결국 주전 대결인데 홈인 거를 감안한다면 저는 이거 댈러스가 좀 해볼 만한 싸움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패트릭 베벌리가 빠진 상황에서 미네소타가 얼마나 좀 수비를 다 잡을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확실히 빠졌을 때 이번 시즌 보면 전체적으로 수비가 많이 흔들리고 성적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이겨내지 못할 확률이 좀 높다고 봅니다. 댈러스 역배승. 물론 포르징기스가 당연히 나와야 됩니다. 역배승 괜찮아 보인다. 포르징기스 나온다면 일단 이렇게 보고 213.5 오버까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 LA 레이커스 대 피닉스의 경기인데 분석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잠시만요. 베이조모는 필요 없죠. 베이조모는 뭐 필요 없고, 브래들리, 뭐 AD, 홀튼 터커, 하워드, 몽크, 리브스. 여기 뭐 <clears throat> 사실 아리자가 복귀하긴 했는데 복귀하자마자 사실 좋은 컨디션 일리가 없겠죠. 어느 정도 이제 기회를 좀 받아야 되는 상황에서 지난 경기는 활약이 좀 많이 떨어졌었고, 뭐 르브론까지 GTD에 떠 있는 상황. 지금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풀이에요. 사실 뭐 카민스키, 뭐 백업 빅 맨 자원이고 사리치 마찬가지고 네이더 뭐 필요 없고요. 이런 상황에서 저는 이 경기는 피닉스가 좀 무난하게 가져갈 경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핸디캡이 조금 쫄리기는 하는데, 왜냐면 레이커스가 이거 한 6점대 핸디캡 받으면 웬만하면 풀에는 해요. 레이커스가 뭐 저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렇게 좀 <clears throat> 높은 풀엔을 받았을 때는 잘 마인까지 웬만하면 잘 안 주긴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좀 불안함이 있지만 지금 피닉스 상대로는 제가 볼 때는 어렵다고 봅니다. 어렵다고 보고 마인까지 보고 뭐 아이지아 토마스 이런 애들 쓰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좀 학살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라고 봅니다. 피닉스 승, 피닉스 마엔까지 보고 오늘 NBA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내일 오전에 확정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